안녕하세요. 제가 최근에 주위에서 질문들을 여러 가지 받았는데요. 암이 왜 생겼을까? 암의 원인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네, 저도 그 중에서 생활 패턴이나 생활 습관 같은 거, 아니면 서구화된 음식, 그리고 늦게 결혼을 하거나 늦게 출산을 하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스트레스라고 생각을 하는데, 보통 생활 습관이라고 하면 암은 그 수면이랑도 연관이 있잖아요. 근데 보통 한국인들이 늦게 잠을 자거나 아니면 심야가 바뀌거나 그런 것도 영향이 있다고 보고, 그리고 음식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서구화식으로 많이 바뀌잖아요. 뭐 패스트푸드라든지 뭐 기름진 음식도 많이 먹고, 그리고 또 결혼 같은 경우도 늦게 하고 출산을 늦게 하다 보니까 호르몬하고도 많이 연관이 있다고 보고, 그리고 제가 저 같은 경우도 한 1년, 2년 정도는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았었거든요. 근데 제가 제일 큰 원인으로 뽑자고 한다면 저는 단연코 스트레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 그 스트레스가 이제 그 영향을 받으면 교감신경이나 부교감신경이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, 교감신경이 깨지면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되겠지만 육체적으로도 영향이 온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제일 큰 원인이 스트레스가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암 환자한테 뭐 지인이나 친구나 뭐 직장 동료나 그런 분들이 이제 격려의 말을 하잖아요. 근데 암 환자가 위로의 말을 들었을 때 상처가 되는 말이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도 누군가가 이제 걱정을 하고 격려해서 하는 말들 중에서 어, 만나면 뭐 괜찮냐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. 솔직히 괜찮진 않거든요. 단지 티를 내지 않았을 뿐인데 괜찮냐고 물어보는 거는 좀 상처가 되더라고요. 왜냐하면 암이라는 그 병이 솔직히 큰 병이잖아요. 좀 작은 아픈 게 아니라 그냥 죽음과도 연관이 있는 그런 병인데 솔직히 그게 정말 괜찮지가 않아요. 뭐 병기를 떠나서 암에 걸린다고 하면 너무나 큰 충격이고 또 죽음과도 연결을 지을 수밖에 없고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상황들도 많고 하는데 그런 말을 들었을 때는 솔직히 이안이 되지가 않아요. 보통 위로의 말을 해줄 때는 그런 말보다는 좀 공감대를 같이 해주고 얼마나 힘든지 아니까 같이 곁에 있겠다는 그런 위안을 주는 게 더 와닿거든요. 또 어떤 말들 중에서는 위로의 말이라고 건넨 말 중에 요즘 유방암은 암도 아니다, 괜찮다, 그리고 죽지도 않는다, 걱정하지 말아라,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솔직히 그런 말들은 전부 상처가 되는 말들이거든요. 암 환우분들은 아시겠지만 암 확진을 받았을 때는 죽음과도 연결을 시켜서 생각을 하게 되어 있어요. 너무나 큰 병이고 너무나 충격적인 일이 본인한테 왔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그런 말보다는 좀 따뜻한 말 있잖아요. 뭐 함께 걸어가겠다, 함께 있어주겠다, 그런 말들이 오히려 더 위안이 되고 더 고맙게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다른 유튜브나 영상에서 본 적이 있는데 의료계에 종사하시는 분들 중에 성형외과 의사나 종양내과 의사분들, 그리고 간호사분들, 그리고 약사, 그 의료계에 계신 분들 중에 유방암 걸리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을 들어봤는데, 그분들은 이제 저희가 이제 유방암에 걸리고 직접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고, 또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되고, 그리고 또 직설적으로 얘기하시는 의사분들도 많이 계세요. 근데 그런 분들은 뭐 직업적으로만 생각을 했으니까 환자분들한테 격려의 말보다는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더 그 자기의 직업 의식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그분들이 이제 유방암 환자가 되어 보니까, 당사자가 되어 보니까 너무너무 힘든 말이었다. 그리고 너무 상처가 되는 말이었다. 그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사기 확진을 받고 너무 직설적으로 얘기하시는 의사 선생님이 계셨어요. 근데 제가 그 말을 듣고 눈물을 흘렸거든요. 근데 그냥 저절로 눈물이 나오는데 그때 또 의사 선생님이 말씀을 하시다가 제가 우는 걸 보고 다시 또 말을 바꾸셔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런 의료계 종사하시는 분들 중에서 유방암 걸리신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자기들이 당사자, 암 환자가 되고 보니까 의사 말 한마디 한마디가 솔직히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거든요. 얼마나 희망적으로 얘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원래 이제 환자들은 의사 말 한마디에 울고 웃고 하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런 희망적인 말, 격려의 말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직설적으로 얘기를 하거나 너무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솔직히 오히려 더 환자가 상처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. 위로의 말은 정말 중요한 말이고 암 환자가 얼마나 희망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냐에 따라 그 말 한마디로 결정을 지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암 환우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일반인들도 그리고 보호자분들도 그리고 친구분들도 많이 보고 계실 거라 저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 말 한마디 건넬 때는 정말 많이 생각을 하시고 건넸으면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제가 또 좋은 소식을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데, 좋은 소식, 저한테는 좋은 소식이고 여러분들한테 희망적인 얘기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제가 많이 부었거든요. 그 항암을 하면서 엄청 많이 부었었는데 그 항암하시는 암 환자분들 중에서 이 부종이 언제쯤 괜찮아질까? 그리고 어떻게 하면 부종이 없어질까?
그리고 어떻게 하면 통증이 없어질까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. 왜냐하면 그 항암 부작용 중에서 일어나는 일들이거든요. 근데 제가 도세탁셀을 빼고 나니까 그 많이 부었던 얼굴도 점점 지금 부종이 없어지고 있고, 다리에도 부종이 거의 90%나 없어졌어요. 그 기간은 한 달 반에서 2달 정도 지금 소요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점점점 빠지게 되는 걸 제가 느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도 그걸 알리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부종이 생길 때는 너무 심각하게 좀 엄청 크게 그랬다면 그거는 의사 선생님하고 꼭 상의를 하셔야 되고, 그럴 때는 이제 뭐 항암에서도 문제가 되니까 그거는 이제 주치 선생님과 꼭 상의를 하셔야 되고, 뭐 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점점 빠지게 돼 있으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날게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